어, 삼 주 전부터 함께 천일국 목회 카운셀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세 번째 불안과 분노에 대한 부분들을 좀 <clears throat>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 하늘 앞에 좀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의 이 위기를 어떻게 우리는 극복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음성이 들려요. 지혜를 구하라. 어디서 지혜를 구해야 됩니까? 내가 성경에 다 기록해 놨다. 이렇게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럼 성경 어디에 그 기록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요, 문득 창세기 사십일 장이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 <clears throat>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니 오늘 우리 이 시대 우리의 위기, 우리의 불안, 우리의 분노, 우리의 팬데믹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거기에 담겨져 있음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제가 훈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일 장 이십오 절, 요셉이 바로에게 고하되 바로의 꿈은 하나이라. 하나님이 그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라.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이니 그 꿈은 하나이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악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고하기를 하나님이 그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에 기근으로 멸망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의 풍년을 이 땅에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에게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 행하사 국중에 여러 관리를 두어 그 일곱 해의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 관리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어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에 적치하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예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인하여 멸망치 아니하리라.
바로는, 바로는 꿈을 꿨습니다. 그 꿈에는 자기의 술사들과 자기의 책사들이 풀 수 없는 이상한 꿈이었습니다. 살찐 소 일곱 마리가 나타났는데 연이어 일곱 마리의 마른 소가 나타나서 그 살찐 소를 잡아먹었고, 아주 통통한 살이 찐 곡식이 일곱 송이가 올라왔지만 연이어 그것도 사라져버리게 되는 이런 꿈을 풀 수가 없었던 바로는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부르게 됩니다. 물론 성경에는 그 이전에 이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한번 해몽한 적이 있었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바로 왕 앞에 나와서 그 일곱 해에 해당되어지는 일곱 마리의 살찐 소는 칠 년에 해당되어지는 것이고, 그 칠 년 동안은 이 이집트 땅에 너무나도 풍요로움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칠 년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그 연후에 칠 년을 다뤄올 흉년은 그 앞에 경험했던 칠 년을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히 위급한 상황이 이 이집트 땅에 닥쳐올 것을 하늘은 두 번이나 꿈을 통해 예언해 주었으니, 바로 왕이시여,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에게 이렇게 명하십니다. 지혜를 구하소서. 그 지혜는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판단과 당신이 섬기고 있는 세상의 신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니, 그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그 자에게 지혜를 구하게 될 때 오늘 우리는 십사 년 후에 벌어질, 칠 년 후에 벌어질 준비함을 통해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전하였습니다. 바로 왕은 요셉을 총리로 임명을 합니다. 하늘은 아십니다. 동생들과 형들에 의해 가지고 팔려갔던 그 요셉이 보디발 장수의 호위로서 시중을 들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닥쳐서 그런 두 가지를 배우게 되는 거죠. 하나는 보디발 장수가 그 나라의 가장 위대한 장수였기 때문에 거기에는 상층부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을 드나들면서 이집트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경제와 정치와 종교적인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를 감옥으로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은 그 요셉에게 이 나라의 백성들의 생각들, 억울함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한계와 한계와 한을 듣게 하심으로써 그가 불리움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탁월한 경제적, 정치적인 역량을 갖추게 한 이후에 그를 바로에게 보내십니다. 꿈을 꾸게 하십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는 원리를 통해서 요셉의 노정과 모세의 노정과 예수님의 노정은 상징적인 노정이 모세, 요셉의 노정이고, 형상적인 노정이 모세의 노정이고, 그 다음에 실체적인 노정이 예수님의 노정이라는 모형론을 원리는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상징적인 모습을 통해서 그 토대 위에 모세를 세웠고, 그 모세의 출애굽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라는 한 분이 실체로 나타나서 실체 성신과 더불어 참 부모가 되어줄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천 년 전에 이미 이 세상은 참 부모를 중심한 세상이 되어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었고 거기에 하나님의 비전이 담겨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예수님은 실제 성신을 맞이하지 못하는 결과를 갖게 됐고, 이천 년의 세월이 흘러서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 년을 통하여서 참 아버님의 성화 이후에 실제 성신의 입장을 참 아버님을 모심으로 완수하신 참 어머님을 통해 칠 년을 준비해 왔습니다. 비전 이공이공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늘은 우리에게 비전 이공이공을 통해서 무엇을 주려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사탄 세계의 붕괴와 하늘 세계의 완전한 출발과 실체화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마치 바로 왕의 꿈을 통해 가지고 요셉 총리를 통해 칠 년의 풍년을 통해서 칠 년의 흉년을 준비해 온 것처럼 우리는 그런 지난 칠 년 동안 참어머님의 그 위대한 지도력을 중심 삼고 탁월한 지혜를 중심 삼고 우리는 방방곡곡 세계 처처에 우리는 축복을 통한 참가정의 이상을 통한 인류 한 가족의 비전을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 준비함 위에 참 어머니께서는 영계에 계신 참 아버님과 더불어서 비전 이공이공의 국가복귀의 실체적인 이름을 선포하셨고, 그 이후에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제가 이제 오십두 살이 됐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정말 칠십, 팔십이 되신 많은 분들 인생을 통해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너무나도 힘겨운 이 코로나의 사태를 우리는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기후의 문제이고 환경의 문제이고 기아의 문제이고 교육의 문제였습니다. 어머님은 선학평화상을 통해서 그 기후의 문제를 대비하기 위한 자를 상을 주고 교육의 문제를 위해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인류 한 가족의 비전을 향해 갈 수 있는 지도자를 세우셨고, 그리고 환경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를 놓고 우리가 가야 될 방향성을 설정해 주셨습니다. 이 시대 세상의 지도자들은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 지혜는 인간으로부터 올 수 없습니다. 인간으로부터 구하는 지혜는 결국은 불안과 분노의 한계를 넘어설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오늘 이 시대 그 지혜를 가지고 오신 분이 누구냐? 저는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참 부모님이시요, 영계에 계시는 참 아버님이시요, 오늘 우리 앞에 갈 길을 알려주시는 참 어머님이라고 저는 증거하고 싶은데, 동의하신다면 우리 참 부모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어린아이는 부모를 믿습니다. 그 부모의 말이 거짓말이든 진실이든 어린아이는 그 부모가 자기에게 행하는 모든 행동이 진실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린아이들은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이 주에 걸쳐가지고 우리가 함께 공부했던 어린아이가 사랑을 느끼는 네 가지의 기술은, 첫 번째, 그 부모와 눈빛이 마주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그 어린아이의 목소리를 낼 때 그것을 제대로 들어줄 수 있는 부모의 마음자리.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해 줄 수 있는 그 느낌을 어린아이가 받았을 때 그 어린아이는 정말로 나의 자체가 사랑이요, 내 자체가 축복받은 존재요, 내 자체가 빛으로부터 와서 생명체라는 빛이 되어져서 영원한 본향의 세계에 갈 수 있다라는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충분하게 부모와 자녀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몸의 부딪힘과 스킨십이라는 네 가지가 함께 했을 때 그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꿈, 오늘 송영식 부, 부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족의 완성, 종족의 완성에 이룰 수 있는 온전한 공동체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저희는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니까 자주 손자가 집에 와요. 그런데 어저께 그 손자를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삼 주에 걸쳐서 이런 말씀을 행하고 그 말씀이 어린아이에게, 네 살짜리 손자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요즘 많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저희 손자가 저에게 할아버지는 개구장이, 할아버지는 개구장이에요. 할아버지는 개구장이. 그런데 우리는 개구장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그게 뭐 어떤 느낌을 갖습니까? 괜찮은 느낌을 갖기도 하지만 또 어떤 측면에서는 약간 좀 못된 짓을 했다라는 이런 표현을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살짜리 꼬마아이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함께 무엇인가를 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마음 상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이는 부모님을 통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통해서 아직까지 그 입에 불안과 분노와 짜증과 밉다는 말과 싫다는 말이 아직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표현을 할아버지는 개구장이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무엇인가를 하는데 할아버지에게 뭔가를 조금 힘들게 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갑자기 헛웃음을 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하하하하하 하면서 이게 우는 것인지 웃는 것인지 구분할 수 없을 그런 표정을 짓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가 이제 네 살을 넘어서 다섯 살이 되고 다섯 살을 넘어서 여섯 살이 되고 일곱 살, 여덟 살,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어지는 과정을 통해 사회적인 환경을 맞닥뜨리게 될 것이다. 넷플릭스라는 그곳에서 폭력성이 난무한 지금은 어린아이들의 프로그램만 보지만 조금 지나면 정말로 말할 수 없는 그 폭력과 살인과 때로는 섹스와 피 흘림의 모습을 바라본 그 아이의 언어 속에는 할아버지는 개구장이라는 표현의 모습으로 남아지는 아이가 아니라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한 잘못된 표현의 모습으로 발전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두려움이 저에게는 엄습해 왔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 나오셨습니까?
우리의 자녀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가고 계십니까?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소망, 본향의 완성을 가리킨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마음속에 놓여져 있는 불안과 분노가 어디로부터 출발되어졌는가를 명확하게 알지 않으면 그 불안과 분노는 해결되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세 번째 천일국 목회 카운셀링의 순서로서 불안과 분노는 어디로부터 온 것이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한 상황적인 부분들까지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자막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읽으면서 공유하겠습니다. 삼. 불안과 분노. 불안이라는 것은 뭔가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안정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대로 이런 것을 해도 괜찮은 걸까? 아니면 큰일이 나지 않을까라고 느껴져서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 상태입니다. 불안해지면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야 한다고 행동합니다. 심한 불안 상태에 처해져 있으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러한 상태에 있을 때는 많은 경우 별로 좋은 결과가 안 생깁니다. 왜냐하면 불안이 앞서가면 객관적으로 사물을 볼 수가 없게 되고 합리적, 합목적적으로 행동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반대로 심한 불안 상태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게 되고 움직일 수 없게 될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주변에서 보면 정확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큰일이 나겠다고 생각할 때도 있어도 정작 본인은 아무것도 못하고 주변 사람들만 안절부절 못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쪽이든 불안한 상태가 높아지면 객관적으로 사물을 못 보게 되고 아니면 합리적, 합목적적으로 행동을 못하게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불안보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분노입니다. 분노는 파괴 충동입니다. 분노는 모든 것을 파괴해 나갑니다. 분노에서는 아무것도 생기지 않습니다. 분노를 동기로 해서는 화를 내서 뭔가를 말해도 상대방을 파괴하고 서로의 관계를 파괴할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분노는 자기 자신을 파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분노는 많은 사람의 건강을 망칩니다. 게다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식구가 교회를 떠날 때는 많은 원한을 가지고 떠납니다. 이세가 탈선하고 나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한을 가지고 타락합니다. 그럼 원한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또한 한과 원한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먼저 한은 소망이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생기는 심정을 의미합니다. 통상 한의 심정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슬픔의 심정입니다. 아담과 해와가 타락되어 창조 이상이 완성되지 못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심정은 한의 심정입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슬픔의 심정을 의미합니다. 그것에 비하여 원한은 한과 한에다가 분노의 마음이 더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과 다르게 파괴 충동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념이라고 말할 때는 누군가를 불행하게 하거나 저주하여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즉 식구나 이세가 이 뜻길에서 떠나갈 때에는 그 배경에는 분노가 있고 그 분노가 자기 자신에게 향하게 됨으로써 생명의 길에 떨어지는 지게 되는 것이라고 이해가 됩니다. 즉 영적인 자살입니다. 그럼 자기 자신의 내면에 있는 불안과 분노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 나아가면 좋을까요? 대처하기의 제일 번은 불안과 분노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불안과 분노의 원인이 환경이나 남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빚이 있어서 불안하다. 아니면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니까 화가 난다. 이렇듯이 자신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가 있어서 불안하고 화를 낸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큰 잘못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불안과 분노의 원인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예를 들어봅시다. 전반성 불안장애라는 병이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카운셀링하고 있던 환자분인데 그 전반성 불안장애를 갖고 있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사소한 일에도 불안해합니다. 어느 날 면담일 때도 면담실에 들어올 때부터 불안한 얼굴을 하고 왔습니다. 또 뭔가 불안한 일이 있었습니까? 라고 물으면 아세요? 실은 로또에 당첨됐어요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로또에 당첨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뭔가 불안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떠올라서 불안해서 잠을 못 잔다고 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어서 불안해하다니 바보 같다는 생각을 하실 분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냥 불안의 본질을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한 것입니다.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마음이 문제라는 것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분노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상 우리들이 분노할 때는 상대가 나쁘기 때문에 화를 낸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기가 나쁜 것이 아니고 상대 때문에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화가 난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맞는 말일까요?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소한 일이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화를 냅니다. 신문을 보고는 부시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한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대처 능력이 없다. 황교안 후보가 이런 문제가 있다. 라든가 정부는 언제나 부자의 편을 든다라고 화를 냅니다. 길을 걷다가 떨어져 있는 장애물이 발에 걸려 비틀거리면 누구야? 길 가운데 이런 것을 떨어뜨려 놓고 간 그놈이 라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 반대로 성격이 온화하고 느긋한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신문을 보고 비참한 기사를 봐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세상이 돼버렸다라고 비탄은 할 수 있을지언정 화를 내지는 않습니다. 길을 걷다가 장애물에 발이 걸려 비틀거려도 이런 것이 떨어져 있으면 다른 사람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길가에 치워버리는 행동을 하고, 하기도 합니다. 별로 화도 안 냅니다. 이렇게 같은 상황에서도 화를 내는 사람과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하나만 생각해봐도 분노는 상대가 나빠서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분노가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 분노를 상대방 탓으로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나쁘니까 화가 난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분노는 타락성이기 때문입니다. 타락성이니까 책임 전가를 합니다. 파괴 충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인데도 자기를 정당화하고 자기의 분노를 상대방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상대방이 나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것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도 참 부모님으로부터도 배웠던 것입니다. 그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더욱 버릇없이 기어오르고 더 나쁜 짓을 할지도 모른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도 용서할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나쁠 때에도 화내지 말고 객관적으로 사물을 바라보고 합리적으로 대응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며 문제 해결의 최선의 방법입니다. 마음의 문제나 마음의 병은 이 분노와 불안이 일으킨다는 것, 그리고 그 분노와 불안은 앞과 뒤의 관계를 가진 표리의 구조이고 내 안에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이해해 주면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덧붙이면 불안이 커지면 공포가 됩니다. 공포는 분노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포는 패닉을 일으켜버리게 됩니다. 공포가 커지면, 더욱 커지면 절망으로 변합니다. 절망은 죽음으로 가는 병이라고 케르케고르는 말했습니다. 그저 무기력, 무기력한 상태가 되어 나쁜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는 것밖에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불안과 분노를 어떻게 극복해 나아가야 할까요? 이 불안과 분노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왜 우리가 불안이나 분노라는 마음 상태에 빠지게 되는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불안과 분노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오늘 시간 기억해야 될 것은 용서가 답이지만 그 용서까지 가기 위해서는 나의 마음속에 올라오는 불안과 분노와 화가 남의 탓이 아니라 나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한번 식구들과 함께 손잡은 자녀들과 한번 대화를 나눠보십시오. 혹시 너는 어떤 때 불안을 느끼니? 혹시 너는 지금 어떤 불안을 가지고 있니라고 묻고 그 불안과 분노에 대해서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그 과정을 통해서 눈빛을 교환하고 우리 부모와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고 함께 사랑한다고 안아주실 수 있다면 이번 한 주는 그 세계적으로 밀려오는 불안과 공포와 팬데믹을 넘어서 참 부모님을 통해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새로운 한 주가 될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늘 부모님, 영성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영성만을 가지고 이 시대를 극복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늘이 주신 과학과 하늘이 주신 종교가 통일된 새 진리와 하나 되어져서 참 부모님을 통해 하늘 부모님을 저희 가정과 종족과 국가와 세계에 모실 수 있는 새로운 칠 년의 노정이 우리 앞에 출발했습니다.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은 우리가 참 부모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기 전까지는 해결될 수 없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이 시대의 위정자와 이 시대 세계를 이끄는 모든 지도자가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고 참 부모와 하나 되어서 하늘 앞에 무릎을 꿇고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그러한 한날을 위해 정성 들일 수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올 때 축복 중심가정 옥윤호 순영 가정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보고하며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